빠르고 정확한 미국장 소식, 오늘 머하뉴? 그랩에 이은 위워크의 주가 하락, 3월 7일 뉴스입니다. 3월 3일 공유 차량의 대표 주자인 그랩의 주가는 30% 하락을 기록했죠. 이후 위워크의 주가도 급락했습니다. 지난 4일 위워크의 주가는 22.44% 하락한 4.77달러에 마감을 했는데요. 애프터마켓에서 주가가 7.13% 반등했지만 주가는 상장 이후 처음으로 6달러 밑으로 하락한 상태입니다. 타개책이 필요한 위워크에 대한 시장의 관심도 커지고 있습니다. 4일 블룸버그는 위워크가 신주를 발행해 2억 달러를 조달하려 한다고 보도했는데요. 투자 방식은 상장사가 사모 투자를 유치하는 파이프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실제 투자 유치가 이뤄질지는 더 두고 봐야 하는 부분. 블룸버그 보도 후 위워크는 현재로서는 추가 지분 발행 계획이 없으며 3분기 말 우리의 유동성은 23억 달러라고 밝혔습니다. 위워크는 2021년 10월 스팩 합병 방식으로 뉴욕증권 거래소에 상장했는데요. 합병 직전 약 10달러이던 주가는 한때 13달러를 넘어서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주가는 위워크가 명성에 못 미치는 실적을 거두면서 내리막길을 걷기 시작했습니다. 위워크는 2029년 34억 5,859만 달러의 매출을 올렸는데요. 이는 전년 동기 대비 89.85% 상승한 수치입니다. 그런데 2020년 매출은 34억 1,586만 달러로 전년과 비슷한 수준이었습니다. 2021년 3분기 매출은 6억 6,100만 달러로 전년 동기 대비 무려 18.47% 하락하며 여전히 위워크는 손실 구간에 머물러 있기도 합니다.